그러니까.
네.
자, 앉으시면 됩니다. 자, 연예인 이름으로 소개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일단 스낵티비에 아, 김동률! 아!
안경까지 쓰시면 진짜.
야, 진짜 우리 김동률 씨께서. 자, 우리 스낵티비에서 직급이 지금?
어, 개발 이사로 있고요.
아, 이사 좀, 좀 마이크를 좀 가까이 좀, 네네.
근데 이러면 다 알지 않나요?
아니, 아니, 스낵티비 아무도 관심이 없어요.
<laughs> 상관없나요?
자, 스낵티비의 우리 김동률 이사께서 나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들. 어, 우리 스낵티비 소개 좀 간단하게 좀 해주세요, 우리.
예, 스낵티비는 기존의 비디오 플랫폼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저 유튜브도 있고 뭐 네, 네, 맞습니다.
뭐 유튜브도 있고, 뭐, 뭐, 지금 아프리카 티비도 다 그런 거고.
그런 것들을 일반 사용자들이 다 뭐라 뭐 찾아서 볼 수는 없으니까 스낵티비에 와서 일반 사람들 혹은 이제 방송을 하고 싶은 사람들이 와서 일반적으로는 티비 같은 느낌으로 채널을 만들거든요.
어. 어.
그런 플랫폼을 제공해 주는 게 스낵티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야, 그러니까 내가 보고 싶은 영상들을 내가 모아서 또 모아서 나만 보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나눠서 볼 수 있는.
그렇죠. 예, 나눠보는 게 주 목적이고요.
아, 알겠습니다.
음,
스낵티비는 그러면 저기 지금 현재 서비스가 진행 중인가요?
예, 그 지난달부터 정식 서비스 하고 있고요.
네.
지금 뭐 안드로이드 버전도 나왔고 아이폰 버전도 나와서 지금 저희는 열심히 이제 사용자들을 모으고 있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음,
그 안드로이드나 애플 앱에서 앱스토어나 구글 스토어에서 스낵, 한글로 스낵, 아이,
예, 구글 스토어에서 스낵이라고 검색하시면 예, 맞습니다. 한글로 예, 아이입니다. 스낵.
아,
예.
네, 스낵. 어,
아니 영어로 치시려면 스낵하고 K가 한 더 붙이시면 됩니다.
아, 그건 좀 어렵네요.
네.
<laughs> 한글로 스낵 아, 하셔서 다운받으시면 누구나 피디가 될, 거기서 그러면 돈도 벌 수 있어요?
예, 스낵. 저희가 계획 중에 있고요. 저희가 조금씩 조금씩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아, 지금 현재는 그냥 즐기는 문화로.
예, 일단 즐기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오늘 스낵티비의 김동률 이사께서는 어, 어떤 고민이 있으신지, 혹시 어떤 거 묻고 싶으세요?
어, 일단 제가 결혼을 한 지 아직 신혼이긴 한데, 결국은 이제 부모님도 늘, 부모, 그러니까 부모님도 그렇고, 사실 제 이제 이 세를 원하시거든요.
어, 어,
근데 이제 고민은 사실은 이제 흔히, 흔히, 흔히들 하는 고민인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아직 뭐 아이를 키워본 적도 없고, 사실 지금 제가 아이를 좋아하는지 안 하는지도 잘 고민이고, 예.
어. 아, 그걸 잘 모르겠어요.
음,
아니, 보통 길거리에 아이들이나 뭐 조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맞- 있습니다.
어, 그때 좋아하는 건지 안 좋아하는 건지도 모르겠어요?
예, 그걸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왜냐면, 어,
아, 조카도 이 사실을 알고 있어요?
우리 삼촌이 나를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지금 자기 좋아하는 거 믿, 믿고 있을 텐데.
사실 조카,
아, 삼촌이 나를 좋아할 텐데?
사실 조카가 지금 친조카는 없고요. 없다 보니까 보통 제가 같이 동생들하고 많이 크다 보니까
아, 네.
음.
그래서 사촌 동생들이 어렸을 때 같이 큰 걸 봤거든요.
아, 어.
어머님이 이제 그 동생들 어렸을 때 동생들을 키우는 걸 보다 보니까 어떤 것들이 힘들고 뭐 약간 좋은 모습도 있지만 뭐 나쁜 모습도 보니까 이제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좀 겁이 나는 거죠.
음, 그래서, 그래서 이제 아빠 되는 것도 두렵지만 이제 자식, 그러니까 아이를
예.
음.
낳을,
아이를 뭐 시기나 뭐 과연 준비를 과연
뭐 시기나 뭐, 뭐 아니면 준비 뭐 이런 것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이거 가능하죠?
네, 네, 가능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자, 한번 남의 집 씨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어, 김동률 선생님 보세요. 여러분 이런 고민 있는지 아셨어요? 잘 모르셨잖아요. 이분이 아이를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도 몰랐잖아요. 그렇죠. 자,
네.
아, 이게 무슨 돌이에요?
아, 이거 굉장히 좋은 기운을 갖고 있는 나무가 오랜 세월 지나서 화석이 된, 제가 저기 먼 곳에서
아, 여기 나무가 화석된 겁니다. 이거 미얀마에서 공수한 겁니다.
네, 공수한 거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간절한 기운을 잡고 있는, 네, 제가 대대손손 물릴, 네, 네, <laughs> 네, 네,
야, 어, 네, 점점 사자풍이 좀 늘어나는 것 같아요. 네. 자,
잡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아내분하고 아이를 낳는다면 뭐 언제쯤 이런 이야기도 하셨을 거 아니에요.
마이크 어디 갔어요? 마이크. 어, 마이크 두고요.
네, 뭐 아들이었으면 좋겠다, 딸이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아이에 대한 이야기를 평소에 그래도 몇 번은 해보셨죠?
예, 몇 번은 하죠.
네, 네,
예, 하는데 사실 자주 하지는 않고요.
네. 결혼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그러니까 올해가 일 년 됐나?
일 년 되셨고요. 결혼하셨죠?
예, 결혼했습니다.
네.
<laughs> 했는데,
<laughs>
아니, 올해가 이제 이 년 차예요.
이
아, 이 년
예,
년 차.
차. 네.
이게 지금 이제 애 갖고 싶을 때가 딱 된
네.
예,
거니까 한번 보죠. 어떻게 보면 되나요?
만약에 아이를 갖는다면 아내분 입장도 생각을 한 가정하에 한 뭐 시기는 언제쯤이었으면 좋겠고, 뭐 개인적으로 제가
예, 예, 맞습니다.
음?
성별을 맞출 수는 없지만
네.
예,
아들이었으면 좋겠다, 딸이었으면 좋겠다 바람이 있잖아요.
예.
그런 것들을 생각하시면서 여기 있는 카드 세 장을 뽑아서 저한테 주시면 돼요.
네. 자, 생각하면서 한 번도 제대로 생각 안 했지만 머릿속에 구체적으로, 아, 나는 아빠가 된다면 이런 아빠가 되겠다. 아, 이렇게 해서 우리 아이가 태어날 수 있겠다. 그냥 막연한 게 떠오르지 마시고 구체적으로. 이게 바로 우리 뇌의 시각화하는 과정입니다. 시각화. 자, 자, 좀 오버, 더 오버해 주세요. 지금 방송이 나가고 있으니까요. 오버할 때마다 많이 들어오세요. 야, 화면으로 같이 보시면 됩니다.
네.
아, 네.
어.
어, 정말 생각이 없네요. 네, 네. 지금 아직은 생각이 없는, 왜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냐면, 이쪽 카드가 이제 아내분 쪽이고, 이쪽 카드가 이제 지금 나오신 내담자분 분 쪽인데, 지금 보시면 아내분은 저울을 들고 있어요. 저울을 들고 있는 건 현실 문제를 생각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지금 저울을 들고 이쪽에 돈을 주고 있지만, 뒤에 이제 남겨둔 카드는 나중에 저울이 이쪽으로 움직이면 줘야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아내분 일을 하시나요?
네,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게 이제 직장 생활이나 그런 것들, 현실 문제를 생각하는 거고, 지금 나는 나오는 카드가 스트렝스, 인내 카드라 그래서 이 카드는 사자를 굉장히 편하게 다루고 있잖아요.
네.
갑옷이랑 무기가 없어요. 근데 어떻게 다룰까요? 몸 내면에 강한 내공이 쌓였거든요. 그 내공은 오랜 기간 노력과 인내 끝에 생긴 건데요. 불편한 카드예요, 결국엔. 아이를 생각하면 마음이 편하고 설렌 게 아니라 내가 뭔가 한쪽에 아직 준비가 안 돼서 불편한 카드거든요. 그리고 현재가 너무 좋아요.
아.
현재가 보시면 굉장히 편하잖아요.
아무 걱정이 없네.
걱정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 상황이 조금 틀어질까 봐 사실 무의식적으로는 그게 불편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지금 상황이 너무 만족스러우니까 이 상황이 조금 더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거고, 근본에 나오는 소년의 물카드나 같이 이렇게 술잔을 같이 기울이는 카드, 이것도 행복한 카드거든요.
네.
근데 이제 가까운 미래에 여자가 칼 든 카드는 단호하게 결단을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상황을 조금 더 즐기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마 시기적으로는 본인이 판단하는 게 아니라 아내분이 판단할 거예요.
어.
왜냐면 아내분이 저울을 들고 있고 나는 그냥 참고 있는 단계고,
어, 굉장히 적극적으로 수용을 하시네요.
안, 결국에는 또 여자가 칼을 든 카드잖아요. 그러니까 아내분의 결론에 따르면 되니까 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도 보면은 이게 본인이 하려고 하는 고민보다 이제 자꾸 우리 둘은 지금 재밌고 살만한데 자꾸 주변에서 이제 어른들이 야, 니네 애 안 갖냐?
네. 네.
애 안 갖냐?
네.
이제 이러니까 이게 아, 이게 가져야 되나? 약간 뭐 이런 느낌 아니었어요?
예, 맞아요. 사실 연애한 지도 일 년 만에 결혼을 했고요.
어.
네.
어.
그리고 그래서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이제 삼 년 차 되는 연애인데 사실 그동안 저도 바빴고 그 아내도 바빴기 때문에 사실 연애라든가 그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추억거리가 많지 않거든요.
음.
네.
네, 뭐 그래서 여- 여러 가지 고민이 되고 있던 것 같아요.
음.
어, 카드 중에 아내가 주도한다라는 내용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어, 카드 보시니까 어, 이거 내 상황하고 진짜 맞다. 좀 얘기 좀 해주신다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정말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최근에, 어, 아내가 정말 이런 것까지 결정을 하더라라고.
사실 저도 아까 이 인내 카드인가요? 그 부분도 공감이 많이 갔고요.
네.
예, 뭐 <laughs> 아니요, 뭐 그런 것들부터 뭐 그냥 서로 뭐 그런 것도 있고 결국은 사실 제가 뭐 나름 배려한다고는 하지만 결정권을
어, 아내분께서 많이 참고 사세요? 뭐, 이렇게. 어.
음, 음,
여- 아내한테 많이 주긴 하거든요. 그래서
네.
네.
결국은 이렇게 따라가는 편이긴 한데
음,
어. 혹시 아내 자녀 계획 얘기 들어본 적 있어요?
네.
같이 얘기하면서?
계획은 아 아내는 굉장히 많은 아이를 낳기를
어.
어, 네.
원하고 있어요. 한 셋 이상을 원하고 있는데
네.
어,
네.
그럼 그렇게 하셔야 돼요.
어, 많이 나실 것 같아요.
그렇겠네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열심히 벌어야겠네요.
네. 그러니까 아내 앞에서는 생각을 버리세요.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아, 자, 그럼 우리 여기 혹시 계신 분 중에 혹시 결혼하신 분들이 계시나요? 지금 다, 아, 저쪽. 우리 마이크를 좀 저쪽 좀 전달 좀 해주세요. 자, 우리 결혼하신 분 같이 입장에서 우리 김동률 이사께 좀 어떤 얘기 해주고 싶으세요? 지금 얘기 딱 들으시면서. 그 공감자의 역할입니다.
최대한 늦, 최대한 늦게 그리고 한 명만 낳는 것을 뭐 좀 조언을 좀 드리고
애를 어떻게? 최대한 늦게 한 명만 낳는.
한 명만 낳아서
아, 아이가 있으세요?
어, 여러 명을 뭐 낳고 싶어 하- 하시고 뭐 그런다고 하시니까 예.
어. 근데 왜 한 명만 낳았으면 좋겠어요?
뭐 저는 이제 뭐 여러 명이 있는데
네. 아직 아이가 몇이, 몇, 몇인데요?
네, 두 명 있는데요.
둘, 둘, 둘.
네, 네. 어, 둘 다 좋고 뭐 다 좋은데 이제 한 명 있을 때도 되게 좋았다. 뭐 이런.
<laughs> 요즘 둘 키우기 너무 힘드세요?
아닙니다. 힘들지 않습니다.
어, 어.
아,
한 명 있을 때도 참 좋았다.
아니, 둘,
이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어, 아니, 둘 키우는 거 힘들면 제가 요령이 하나, 방법이 하나 있어서요. 하나를 더 낳으세요.
아,
그러니까 셋을 낳으면 둘 키운 게 아무것도 아닌 게 되잖아요.
아, 그렇죠.
어.
네, 네.
그래서 선배님 어떻게 지금, 그래서, 어,
아, 저는 아들만 셋 키우거든요.
어,
그러니까 뭐 아이 키우는 거에 대해서는 뭐 저는 뭐, 아유 뭐 저 둘은 뭐 아무, 셋 낳아보세요. 둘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 저는 둘 키우는 게 그렇게 집이 조용할 줄은 몰랐어요. 그러니까, 아, 그래서, 아, 이왕이면 늦게 좀 더 이렇게 더 부, 부부간에 좀 추억을 더 만들었으면 좋겠다.
음,
어, 오케이. 우리 옆에 계신 남자분은 어떤 얘기 해주고 싶으세요? 아니, 뭐 총각이든 뭐 아니든 뭐 돌아오신 분이건 뭐. 자, 마이크 잡으시고.
예. 어, 최대한 화이팅. 즐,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결혼, 결혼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아니요, 안, 안 했습니다.
안 했는데. 만약 나중에 결혼하면 한 몇 년은 또 몇 년 후에 아이를 가질 생각 뭐 해보셨어요?
아, 전 조카를 두 명을 키워봤는데요.
어, 어. 네.
예, 늦게 하세요. <laughs> 최대한 누릴 수 있으실 만큼 많이 누리신 다음에 낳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음,
오케이, 오케이. 지금 아까 왜 삼촌으로서 뭐 조카 아이들 내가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모르겠다. 그래서 조카를 키워보신 입장에서 어떤 얘기 해주고 싶으세요?
근데 낳아 보시면 뭐 제가 낳아봤다는 건 아니고요. 아기가 보면은 정말 안 좋아, 안 좋아도 좋아지더라고요. 저도 별로 안, 예, 좋아져서 화이팅!
어, 조카인데도. 그죠? 알겠습니다.
음.
자, 우리 저, 우리 외부에서 오신 저 우리 우리 어머님이 좀 한 말씀 해주시면 어떨까요? 우리 여성 입장, 아내 입장을 좀 생각하시면서, 네, 마이크, 네. 자, 지금 아이 둘을 키우시나요?
중삼, 육 학년 요 세 살, 애 세 딸만 셋 있습니다.
아, 저 집은 또 딸만
아, 네.
네.
셋이구나. 어, 어떤 얘기 해주고 싶으세요? 아, 예비 아빠에게.
아, 저는 지금 당장이라도 아이를 낳으실 수 있으면 낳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아이를 통해서 갖는 기쁨이 진짜 돈으로도 비교를 못할 것 같아요.
어.
어,
아니, 얼마나 기쁘셨으면 셋을 낳으셨을 거야.
어,
하나는 생각 없이 낳았고요.
아.
<laughs> 네, 근데 아이들을 얻는 기쁨이 진짜 다른 시름을 다 잊게 해주는 것 같아요.
음,
예, 예.
어, 다른 시름을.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아이 없었, 아이만 없었으면 남편이랑 헤어졌을 텐데.
그렇죠.
아이 때문에 사세요?
네.
아, 아이 때문에 사시는구나.
<laughs> 예, 아이가 저희를 이어주는 것 같고요.
네.
아이 때문에 진짜 몇 번 나쁜 생각도 해봤었어요.
어,
힘들 때.
음, 네.
근데 아이들 때문에 그 결정을 못 하겠더라고요.
오히려.
어,
그러니까 뭔가 좀 이렇게 끈끈해. 근데 아직까지는 뭐 신혼이니까.
네.
지금 일 년이 좀 지났답니다. 이 년 차라는데 언제쯤이 가장 적정하다고 생각하세요?
예.
이왕 가질 거라면.
오늘 밤도.
오늘 밤.
오늘 밤. 어. 야, 오늘 뭐 남의 집에 성관계 날짜를 잡아주시는 오늘 아주 엄청난,
어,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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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는 아이, 아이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지금
음.
우리, 어, 어머니께서 이렇게 날짜 잡아주시는 순간 제가 별풍선을 받았어요.
아.
아,
<laughs> 감사합니다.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네.
어우, 나 다른 집 합국 날짜에 왜 별풍선을 받게 되는 것처럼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우리 마이크 좀 전해주세요. 아, 우리 오늘 처음 보시는 분한테도 이렇게 좀 공감하는. 자, 마이크 잡으시고 우리 김동률 이사님 어떠셨는지 얘기 듣고 나니까.
어, 많은 고민을 좀 많이 해결을 한 것 같고요.
네.
사실 고민은 결정을 한 뒤에는 사실 없어지는 것 같아요.
네.
아,
예, 그 고민들은 그냥 자기가 만드는 것 같은데 알고 나니까 그- 그리고 다른 분들 의견 들으니까 많이 생각 정해진 것들이
맞아요. 네.
네.
생깁니다.
그, 저도 이제 아이가 생겼을 때 제가 가장 큰 위로를 받았던 말이, 제가 항상 하는 말이지만, 그, 아빠도요, 아이가 태어날 때 같이 태어난대요. 근데 우리는 막 되기 전에 막 우리 그런 생각하잖아요. 아, 내가 과연 부모의 역할 제대로 할 수 있을까? 지금 내 앞가림도 못 하는데 내가 누굴 키워?
네.
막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저는 우리가 마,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뭔가 시도하는 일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일에 대해서 그 역할도 그 일을 시작하면 같이 태어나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지금 내가 어떻게 해? 내가 지금 그 일을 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염려를 하는 거지, 사실 그 일을 하고 나면 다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진짜 아까 제가 둘 키우시는 아빠한테도 얘기했지만, 둘을 키우는 것도 힘든데 셋을 어떻게 낳냐 라고도 얘기하시거든요.
네.
근데 셋 낳아보잖아요. 그러면 셋을 키울 수 있는 아빠도 같이 태어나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우리는 그 역량이 분명히 같이 태어나는데 우리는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만 내가 꿈을 꾸려고 하니까 여기서만 바라니까 못할까?
네.
부족하지 않나? 이런 생각 드는데 한번 두려움 없이 그냥 지금 일단 이 시간은 즐기시고요. 오늘 일단 합국 날짜 받으셨으니까 오늘은 꼭 어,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우리 김동률 이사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우! 야.